왜 불륜 저지르니? 아, 나 솔직히 나 쟤 눌렀어. <laughs> 나 눈, 코, 성형 다 때려박았어. 똑똑. 뭐야? 어머, 이벤트인가 봐. 뭐야? 사실 내가 이긴 거 아니야? <laughs> 뭐야? 어머, 뭐야, 세상에. 아니, 어머, 아니, 저는 너무 화딱지 코딱지인 게 무슨 진 사람한테 집에 가라기도 모자랄 판국에 여기로 가라 마라 이래라 저래라.
언니! 예.
반가워요. 어머. <laughs> 무슨 일이야. 별걸 다 준비해.
아,
이거 술이에요? 따라봐요.
기억을 잃게 해주는 차입니다.
헉!
도깨비 보셨죠?
아니, 기억 잃고 나발이고 이것도 없구만. 뭘 기억을 잃게 하는가 이게 없어.
착한 사람한테 보여요, 언니.
어머, 맛있겠다. <laughs> 참 뜨겁다. 참 뜨거워. 어머, 물어 마시면 되는 거지?
천천히 드세요. 여기가 지금 고독한 썰방입니다.
응. 어머.
요즘에 너튜브에서 제일 많이 보이시는 우리 서준이 어머님.
어머.
결승을 앞두고 아쉽게 탈락을 하셨어요. 딱 끝나고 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딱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이혼이잖아. 이혼, 불륜. 어떻게 이겨. 응. 근데 나도 들으면서 화딱지 코딱지더라고. 세상에. 왜 불륜 저지르니?
내가 관객석에 있었다면 나 눌렀다, 쟤 눌렀다.
나? 아, 나 솔직히 나 쟤 눌렀어. <laughs> 냉정하게.
속 시원해.
그 정도로 너무 잘하더라고, 세상에.
나를 뽑지 않은 썰피플들에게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?
나는 일부러 긍정적이고 밝고 좋은 것만 갖고 왔지. 울고 눈물 나고 콧물 나고 하는 거?
그래서 누구나 다 사연은 있으니까.
그치, 이 다음 거에 준비했었지. 거의 그거 여러분들 아주 깜짝 놀랄 거야. 그거 못 들은 거? 엄청 후회할걸?
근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남편분이랑 점점 닮아가시는 것 같아요.
뭐야? 내가!
아니, 원래 사랑하는 부부는 닮는 데잖아요.
아니, 안 그래도 난 그런 댓글 달리지? 나 계속 지우고 있었어. 뭐 하관 운명설이네 뭐네. 아니, 솔직히 막말로 내가 여기서 얘기해. 나 눈, 코, 성형 다 때려박았어. 근데 내가 그 사람 닮았다고 하면 내가 화가 나 안 나?
너무 사랑해서 닮게 하신 거 아니에요?
어머, 어머, 이 여자 보소. 이 여자가 말을 더 나쁘게 하네. 어머, 나 갈래. 됐어. 이런 얘기 할 거면.
아이. 이번 대결 이 절단신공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어떤 얘기했는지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주시겠어요?
응. 아니, 내가 했던 거 뭐 그냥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나는 신도시에서 최고의 점주마잖아.
네, 간략하게.
그래서 남들이 슬프고 눈물 나고 콧물 나고 지지고 볶고 하는 일을 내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 헤쳐주고 내가 막 고민 상담으로 여기저기 달려가면서 지켜주고 이겨주고 하는 내용을, 그렇지, 그걸 얘기한 거야.
슈퍼맨처럼. 그러면 이 버튼은 어느 순간에 눌린 거예요?
버튼? 내가 눌렀던 순간 시어머니가 구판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 구판을 열리지 않게 하는 그 방법이 뭐냐?
응, 응.
해서 내가 눌렀지.
아니, 시어머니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?
있지, 세상에.
무당을 감금하나?
어머, 무당 간 거 세상 벌 받아.
그죠. 그런 건 위험한 방법이고.
어. 에이, 그런 방법 말고 또 다른 게 있지. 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.
또 어마어마한 게 있었던 거죠.
어.
자, 그래서 너무 슬퍼하실 것 같아서, 너무 후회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너튜브에서 이 후반전 이야기를 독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.
그래, 그러면 얘기해줄게. 시어머니가 집에서 굿판을 막 벌려야 된대. 그래서 막 달려왔더라고. 나 그 굿판 하기 싫다. 어떻게 해야 되냐 해가지고 내가 딱 알려줬지. 굿판 싹 버릴 때 빙의를 해라.
헉! 나한테 들어온 것처럼.
빙의. 그치.
와우.
그 다음에 빙의를 막 하는 거 알지? 빙의 막 착착착착 막 흔들 때 막 뭐 이렇게 막 들어온 척 해야 돼.
들어와, 들어와.
그치? 너무 잘한다. 막 들어온 척 한 다음에 갑자기 이제 목소리 톤이 바뀌어야 돼. 여기서 막 한 다음에
양씨 집안 56대 손 양석대! 누가 온 거예요? 조상님?
어? 그 시아버지 이름. 시아버지 이름을 싹 얘기한 다음에 그 양석대 부인 김영숙! 시어머니 이름. 그러니까 완전 다 들여맞는 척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우리 며느리 건들지 말라고.
누가 왔어?
건들면은 내가 막 불구덩이에 떨어뜨린다고. 막 그렇게 빙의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대신 여기서 중에 우리 며느리 건드리지 마!
그냥 혼낼 줄 알라고.
한 다음에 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였지. 다시 한 다음에 어머니 무슨 일 있어? 어머니 이렇게 해줘야 돼. 아무것도 모르는 척. 그럼 그때 어머니가 아이고 아니다, 아이고 아니다 며느라가 이러면서 줄행랑을 친 거야. 다시는 안 하지 그러면.
그럼 절대 못하죠. 무서워가지고.
인생은 연기야.
혹시 연기 중이세요?
아니에요. 저는 무슨 연기요? <laughs> 사랑해요.
야, 오늘 진짜 쉽지 않은 자리에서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소감 한 말씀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항시적으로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나중에 또 불러준다면 그때는 아주 더 재미있고 살벌하고 신랄한 이야기로 한번 돌아올 거고 언니, 서정 언니, 지영 언니 나 TV 나왔어. 알았지? 이거 캡처해가지고 여기저기 소문 좀 내줘. 사랑해, 따릉따릉.
네, 고독한 썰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서준이 어머니 안녕히 가세요.
어머 갈게요. 안녕. 세상에 여러분 항시적으로 행복하세요. 얼른 퇴근해 빨리.
또 와주실 거죠?
아 몰라. 돈 많이 주면 올게. 아, 됐어. 여기까지 끝.